서글픈 분위기가 박수홍의 집을 감쌌습니다. 박수홍이 "형님, 왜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십니까?" 박수홍 아버지 "너가 아들이 아니다." 54세의 박진홍의 안타까운 소식이 통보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박수홍은 최근 23세 연하 아내와 결혼을 발표해 화제다. 박수홍 씨는 가족 분쟁과 친형과의 소송으로 3년 만에 처음으로 반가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박수홍의 어머니는 아들의 결혼식에 참석하기로 했고 박수홍의 아버지는 박수홍의 결혼식에 절대 참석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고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12월 23일 결혼식을 앞둔 오늘 박수홍의 집을 안타까운 분위기가 감쌌습니다. 경찰 관계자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박수홍의 친형은 오늘 사건에서 패소해 옥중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한 관계자는 SNS를 통해 박수홍의 친형이 징역 20년을 선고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박수홍의 동생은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됐다. 수술실 문 앞에서 마침내 박수홍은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형에게 왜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했는지 물었습니다. 박수홍의 아버지는 병원에서 박수홍을 때리며 박수홍이 자신의 아들이 아니며 여기에 나올 자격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다행히 시기적절한 응급 상황 덕분에 박수홍 친형은 무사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박수홍의 친형은 중환자실에 있고 의사는 아직 위험이 많다며 환자의 의지에 달렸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박수홍의 어머니와 형수는 병원에 머물며 박수홍 친형을 돌보고 있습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